지난주 십육 일 블록스트림에서 제이드 펌웨어와 관련된 보안 취약점이 발견되어 업데이트를 권장한다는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다행히 현재까지 이 취약점으로 인한 피해 사례는 보고되지 않았고 QR 모드로만 사용한 경우에는 해당 취약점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만 사이트 공지에 따르면 최악의 경우에는 사용자의 개인키가 추출될 가능성도 있다고 하니 아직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지 않으셨다면 가능한 한 빠르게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취약점에 해당되는 버전은 일 점 영 점 이사부터 일 점 영 점 삼육까지입니다. 해당 버전이 아니더라도 블록스트림 측에서는 최신 버전인 일 점 영 점 삼팔로 업데이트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QR 모드로만 사용한 경우에도 업데이트는 권장됩니다. 일 점 영 점 삼팔 버전에는 안티 롤백 기능이 추가되어 이전 펌웨어 버전으로의 다운그레이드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만약 호스트 기기가 감염되었을 가능성이 걱정된다면 제이드 복구 문구를 안전하게 백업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 후 제이드를 공장 초기화해서 기기 내 모든 데이터를 삭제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